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베이컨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이 조용하네요. 음식 해킹. 베이컨을 치즈버거 위에 올려주세요. 베이컨 어디 있는데? 짠! 아! 야, 아니야. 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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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올려, 똑바로. 익혀서 올려야 되나? <laughs> 야, 야, 똥손아. 어디가, 우리 베이컨. 허차! <laughs> 아이씨. 헛까! 헛! 뜨샤! 그렇지! Good! 성공! 아니, 음악 뭐야? <laughs> 베이컨을 팬케이크 위에 올리세요. 들어와, 들어와! 흐! 으카! 아, 끄, 하! 후이짜! 오! 후이짜! 그렇지! 오호! 베이컨을 피나콜라다 안에 넣으세요. 와, 무슨, 저 무슨 맛이야, 저게. 훗! 그렇지! <laughs> 베이컨을 미국 위에 올리라고? 후이차! 성공! 무슨 게임이 이래? <laughs> 베이컨을 나폴레옹 위에 올리세요. 훗! 끄아! 이 마라! 올라갔네? <laughs> 베이컨을 영감을 주는 글 위에 올리라고? 훗! 짠! <laughs> 음, 게임 진짜. 베이컨을 감자튀김 위에 올리세요. 훗! 그렇지! 베이컨을 어머니 위에 올리세요. 야! 끝이네? 이, 이 게임도 엔딩이 있나? 레드와인에 넣으세요. 자, 야! <laughs> 와, 데코레이션 지렸다. <laughs> 흐짜! 모자라나? 까! 걸렸다. 소 위에 베이컨을 올려? 슉! 꼬린! 모나리자 위에 올리세요. 야야야야, 똑바로 안 줄래? 샷! 뜨아! 어, 쉽지 않은데 이 판? 헷! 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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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아, 아, 아유, 왜 주자마자. 헷! 그렇지! 아스파라거스, 아, 아스파라거스 샐러드 위에 올리세요. 헛! 떼시! 다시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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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받아! 힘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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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좀! 올라가라! 그렇지. 끝이야? 이 게임 이상한. 아, 리뷰 위에 올리라고? 놓으면 되네. 한자 위에 올리세요. 끝! 화가 위에 올리세요. 아, 짧어. 아유, 짧다. 끝! 숫자 위에 올리세요. 짠! 야, 이거 잠깐 좁다, 좁다, 좁다. 얼음. 샷! 아! 헤이! 아, 이거, 이거, 이거. 짠! 더 살살 올려야 되나? 살짝. 야, 뭐야, 이거. 왜 이리 멀리 가. 짠! 그렇지. 개 위에 올리세요. 야. 살짝. 성공.
프리첼. 짜, 뜨시! 다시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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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 한 번에. 그렇지. 유에프오. 야, 잠시만, 어려운데? 너무 높이 있는데? 약간 높다, 높다, 높... 아, 끝이구나. <laughs> 거꾸로 올라가네? 캠프파이어 위에 올리세요. 먹을 걸로 장난치지 말랬는데. 투표함에 넣으세요. 야, 야, 꼬린. 식탁 위에 올리세요. 이거는 그냥 쳐주면 될 것 같은데? 고양이 위에 올리세요. 안돼, 야옹아 힘을 내! <laughs> 짠! 그렇지. 변기 안에 넣으세요. 이건 쉽다. 살짝? 어, 잠깐! 야, 이 성의 없이 줄래 자꾸. 짠! 꼬린. 잘생긴 카우보이. 그냥, 야! <laughs> 받기만 해도 떨어지잖아 이건. 니 일부러 그러지. 그러니까 이렇게 죽 주면 될 것 같은데? 굿. 돼지 위에, 어휴, 잔인해라. 저 대일밴드 붙여놨어. 아이, 저 똥손아 똑바로 줘. 살짝. 걸려라, 걸려라. 그렇지. 우체통 안에 넣으세요. 쉽지 않다 이거지. 어호. 요렇게 하면 되지. 우체통 가자. 사과 위에 올리세요. 아야. 살짝. 아! 살짝. 그렇지. 저기 올리라고? 살짝. 안돼! 아, 고기로 먹을 걸로 장난치면. 올라가라! 짠! 진공청소기 위에 올리세요.
올라가라! 아, 저건 뭐야? 올라간 거야, 만 거야? 야, 진공청소기 너 임마! <laughs> 카푸치노. 살짝 퐁당. 베이컨을 골절상 위에 <laughs> 뭐야, 이거 치료하지? 이걸 고기로 치료하려고? 아! 빙고. 뭐야 이 석상. 아이고 잠깐, 이거 짧게 쳐야 돼. 아닌가? 길게 쳐야 되나? 쉽지 않은데? 이거 어떻게 치죠? 짠! 이러면 넘어가는데? 짠! 짠! 아이고. 성공? 그렇지. 신발 안에 베이컨을 넣으세요. 아니 좀 잘 던져달라고 이 치사한 놈아. 좀 더 세게 가야겠네? 세게. 아이고. 세게. 그렇지. 에베레스트 산 위에 올리라고? 세게 올리면 되지. 십자 말풀이 위에 올리라고? 야, 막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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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고기. 야, 좀 비켜봐. 야, 손으로 그냥 처음부터 올려, 이 나쁜 놈아. 와, 잠깐. 야, 이럴 것 같으면 이 손으로 떨어뜨리는 게 낫지 않겠니? 그래, 흔들릴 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제일 처음 딱 갈 때. 이때! 이때! 이거, 이거 쳐서 올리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갈 때 그냥, 그렇지! 핫도그 위에 올리세요. 살짝. 아이고. 야, 이 성의 없네, 저게 또. 야. 오!
짠! 깔끔! 머리 위에 올리세요. 살짝. 끝. 탄소 스무디에 넣으세요. 멀다 멀다 멀다. 살짝. 들어갔지? 들어갔지? 베이컨을 브로콜리 위에 올리세요. 살짝. 한 방에 성공. 달 위에 올리세요. 야, 이 정도야 뭐. 어이, 중력! <laughs> 그래, 달라붙어. 안되냐? 조금만 더 세게. 야, 중력 왜 저래? <laughs> 베이컨 굽기네? 굽기가? 아, 가라 가라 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가라! 할 수 있다! <laughs> 과일 접시 위에 올리세요. 야, 접시가 왜 저래? 야, 방해하지 마라! 아, 이거 이거. 헤이! 가! 아차! 하하야! 하! 헤이! 아, 으이씨. 아우, 짧다. 아우, 왜 이래. 짠! 짠! 아이씨. 올라갔어. 그렇지. 선인장 위에 올리세요. 오, 멀어 멀어. 아, 살짝 올려가지고 바로 앞에 올릴게요. 살짝. 안되네? 무조건 사이에 들어가야 되네요. 살짝. 들어갔지롱. 남은 배터리 위에 올리세요. 아, 다시 힘껏. 안되네. 어이, 성의 없게 던지네 저거. 아이씨. 야, 야, 똑바로 줘. 똑바로 줘. <laughs> 고기, 고기, 베이컨. 잠깐.
할 수 있다. 흐차! 에라이. 오자마자 쳐버려 그냥. 에라이. 에라이씨. 에라이씨. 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우후. 야, 어려운데 이 판? 어떡하죠? 이거 어떻게 올리지? 쉽지 않은데? 올라가주면 안 되겠니? 배터리에서 막히나요? 야, 베이컨 이 자식아! 어우, 베이컨 그러지마. 흐야! 흐! 베이컨 이 자식! 흐! 베이컨가 베이컨! 그러면 떨어진 거 바로 때려봐야지. 으쌰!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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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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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어려워. 베이컨이란다. 배터리 너무 어려워. 어려워. 올라갔다! 올라가라! 올라가 제발. 올라가! 힘을 내! 후라이팬! 이 베이컨 자식아! 베이컨! 베이컨! 으, 베이컨을! 야! 으! 홈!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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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베이컨 자식아! 아! 아! 야, 왜 휘어져 있어, 이건? 으, 야, 와, 으. 베이컨! 올라! 갔나요? 올라! 올라가라. 제발 좀. 올라가라. 올라갔다. 우후!
와, 뭐야? 우유 안에 넣으세요. 들어가. 숑. 구멍 너무 작은데? 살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짝. 조금 더 힘을 뺄게요. 살짝. 그렇지야! 살짝. 아! 살짝. 아, 너무 살짝이다. 들어. 아휴. 들어갔다! 이건 들어간다! 들어갈. 어. 살짝. 들어! 살짝. 들어! 살짝. 끄! 헐! 끄! 헐! 끄! 살짝. 들어! 살짝. 와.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아. 이제 거의 끝이 보이나? 한 오십 스테이지까지 가면 끝나겠죠? 통과. 퇴비. 멈춰. 살짝. 아, 딱 위에 가야 되나 보네. 살짝. 올라갔지? 와. 아, 이거 더 어려운데, 이 판. 살짝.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바로 쳐야겠다. 바로 쳐야겠다. 거기서 베이컨! 아, 잠깐, 잠깐. 훨씬 살살 해야 된다. 와, 이거 어려운데, 어려운데? 어, 미끄러. 그렇지. 와, 캐비어. 아, 이건 쉽겠다. 그냥 툭 치면 올라가겠다. 야, 그렇지. 야, 이씨! 이 캐비어 자식아! 캐비어! 그냥 올려줘, 캐비어야! 이상한 씨. 캐비어 저 떠있냐고 하늘에.
살짝. 그, 돼지고기 씨. 아, 너 어디가? 어, 진짜 방에 지렸네? 방이, 야, 어디가 돼지고기야. 됐지? 됐지? 오케이. 시위 올리세요. 와, 이건 진짜 쉽겠다. 어? 살짝 살짝. 어, 안 쉽네. 아이, 그만 토해내. 뛰어 씨. 헤이타! 이 돼지고기 자식아. 하호. 들어간다. 차라리 세게. 차라리 엄청 세게. 어휴 씨, 어떻게 하지 이걸. 헤야! 헤이. 아우, 아, 엄청 세게 그냥. 안 되나? 들어가, 들어가, 제발 좀. 와, 고기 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 이 베이컨 자식아, 들어가자. 가자, 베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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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제발 좀. 뭐야, 건방지게 왜 바로 던져? 아! 아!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던져버려. 야, 베이컨. 야, 니가 던져, 니가 던져. 어? 방금 제가 던졌었는데? 나 왜 안 되지? 들어갔다! 후후! 영국식 아침 식사 위에 올리세요. 전설의 음식, 영국 음식. 됐다? 안 되네. 요거 살짝. 이 영국식 베이컨. 어, 잠깐. 아, 진짜 말 안 듣네. 올라가자. 빙고. 살짝. 와유, 어디 가니? 올라갔나? 야, 이거 어떻게 올려 이걸. 아니, 말이 돼?
뭐야, 이거 어떻게 올리라고. 오! 아, 이건 각이 안 보이는데요. 야, 어디가 이 고기야. 이 고기 새끼, 고기야, 이 고기, 고기 자식아. 후후, 후후후. 고기. 와, 이건 진짜 어렵다. 고기. 결국 여기를 저는 넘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어, 병맛게임 치곤 어렵네요. 아, 베이컨 보니까 배도 고프고. 병맛게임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다운받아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굉장히 다운로드 수가 높더라고요. 소리를 너무 질렀더니 힘이 너무 많이 빠져나갔어요. 재미는 있어요, 저는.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